무말랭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앞에 무말랭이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 40분 정도 물에 불렸다가 이제 채반에 쭉 건져놨어요. 어느 정도로 물이 빠져야 되냐면 꼭 짜고도 물기가 안 나와야 돼요. 이럴 때까지 물을 쭉 빼주세요. 한 2시간 정도 물기 빼주면 좋아요. 이거는 고추잎인데요. 고추잎은 씻어서 그냥 바로 건지시면 돼요. 아니, 너무 얇기 때문에 양념에 들어가서 이렇게 퍼져도 상관이 없거든요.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무말랭이에 들어갈 찹쌀풀을 써보겠습니다. 찹쌀가루인데요. 이렇게 써주세요. 이거는 종이컵으로 한 4분의 3 정도 돼요. 그래갖고 살 녹여주세요. 잘 녹여갖고 풀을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살살 돌리면서 풀을 써주셔야 돼요. 풀이 막 끓고 있어요. 이럴 때도 이렇게 좀 매 끓여주세요. 그래야 찹쌀풀이 차져요. 우르르 끓이지 말고. 그래서 이제 많이 끓었어요. 불을 꺼보겠습니다. 그리고 끓인 찹쌀풀은 완전히 식혀주세요. 물기를 쭉 뺀 무말랭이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무말랭이를 하나 잡숴보시고 만약에 무말랭이가 너무 달다 그러면 설탕량을 조금 줄이시면 돼요. 저도 어디 하나 먹어볼까요? 정말 예술이네요. 이렇게 먹어보니까 달고 매우가 맵지도 않고 그러면 이 무말랭이는 정말 맛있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진간장, 생강청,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생강을 넣어주시면 돼요. 마늘은 듬뿍 넣으세요. 이게 마늘이나 생강이 적게 들어가면 무말랭이를 했는데 약간 무의 꾸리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서 양념을 좀 충분히 넣어주셔야 돼요. 액젓, 고추잎, 물기 없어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풀 쓴 거, 찹쌀 풀 쓴 거를 넣어주세요. 일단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간을 한번 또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어요.
그래서 단 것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도 되겠죠?
네.
그러면 설탕은 그냥 소복히 하나, 두 개만 넣자고요. 또 이 무말랭이 약간 달큰해야 맛있어요. 두 개 하고 물엿. 여러분들이 이 무말랭이를 하고 난 다음에 조금 있으니까 고춧가루를 많이 넣는데도 무말랭이가 허옇게 다 씻겨 내려가요 라고 얘기하고 물기가 많이 생긴다는 거는 물엿을 많이 넣어서 그래요. 그래서 물엿은 조금만 넣으세요. 자, 요 정도 넣으니까 윤이 자르르륵 나고 참 좋아요.
깨소금 뿌리겠습니다.
네. 먹음직스럽다. 자, 다 됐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하면 정말 이거 말려갖고 말린 무를 사도 양념 이렇게 하면 굉장히 싸게 맥혀요. 요거 반찬 가게 살려면 되게 비싸잖아요. 이 양념이 이 무말랭이만 이렇게 불리면 그다지 어렵지 않잖아요. 레시피대로 하면. 만약에 찹쌀가루가 없습니다 하시는 분요, 찰밥을 약간 물구름하게 해서 믹서에 갈아서 사용하셔도 돼요.
음.
무말랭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뚝딱 금방 하지요? 정말 쉬워요. 여러분들도 가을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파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만 딱 있으면 돼요. 다른 고명이 필요 없어요. 파전에 쓰는 파는 이렇게 좀 짤막한 게 좋아요. 이런 게 좋으니까 이런 걸로 좀 구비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파가 그 밑동 부분이 되게 크지요?
네, 통통하네요.
이런 건 통통하죠? 이런 건 칼집을 한번 살짝 내주세요. 굳이 두드릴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한번 다 짜게지 말고 반 정도만. 큰 거는 또 지금 파는 사실 밑뿌리가 굉장히 달고 맛있거든요. 맵지 않고.
음.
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볼에다가 밀가루를 이렇게 물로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 반죽이 굉장히 물구름해야 돼요.
이런 반죽을 할 때는 한 번에 물을 다 붓지 마세요. 그러면 물의 농도를 못 맞추니까 세 번에 나눠서 조금 조금 농도를 맞추면서 부으면 돼요. 저같이 이렇게 이 정도로 주르륵 떨어지게.
엄마 소금 같은 걸로 간은 안 하세요?
오늘은 밀가루에 소금을 전혀 안 하고요. 저희가 이걸 구워갖고 초장을 찍어 먹을 거예요.
어,
색다른 맛이에요. 굉장히 맛있어요. 기대해보세요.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세요. 요만큼 정도 되게 파를 잡고요. 이렇게 뿌리 부분에 먼저 밀가루를 이렇게 입혀요.
음.
한번 슬쩍 이렇게 묻혀만 줘요. 위에는. 그래갖고 놓을 거예요. 자, 한 방향으로 놓으면 떨어질 수도 있겠죠? 나눠요. 펼쳐요.
그 다음에?
밀가루를 위에서 슬쩍 이렇게 물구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쪽파의 반대 방향으로. 지직지직 물소리가 나죠?
네.
요걸 꼭꼭 눌러서 다 날리는 거예요. 언제든지 전을 할 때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 번 뒤집으면 안 돼요.
음,
딱 한 번 한 번 뭐 이 정도. 이제 위에가 밀가루가 다 어떻게 됐죠? 익었죠?
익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딱 뒤집으세요. 한쪽 면은 노릇노릇하게 굽고 한쪽 면은 살짝 익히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불을 끄고 반대면을 한번 돌려볼까요? 요 정도. 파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 파전은 꼭 초장하고 잡숴보세요. 그럼 제가 한번 초장에 찍어서 파전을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초장을 듬뿍 찍어서 먹어보는 거예요.
아이고.
<laughs>
<laughs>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전을 부칠 때 이제 우리가 기름을 두르잖아요. 그런데 초장으로 해서 딱 찍어서 먹으면 그 약간 느끼한 맛, 그건 싹 사라지고 파의 달큰한 맛만 남아요.
음, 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등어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고등어를 2마리 준비해 보았어요. 근데 저는 고등어 무조림을 할 때 한식 고등어 머리 부분을 제가 꼭 달라 그래요. 그 무조림을 해보면은 이 머리 부분에서 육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가미를 다 제거했어요. 이렇게 뜯어갖고 아주 싱싱해요. 고등어는 어떤 고등어가 싱싱하냐면 이렇게 살이 잘랐을 때 볼고스름할 요런 게 싱싱해요. 그리고 선이 분명하면서 여기가 새파란 거.
이게 안 싱싱한 거는 약간 거무튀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준비해 보았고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하는데 무가 익는 시간과 생선이 익는 시간이 조금씩 틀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방법을 틀리게 하니까 한번 잘 봐주세요. 자, 일단 무를 자르겠습니다. 큼직큼직하게 예쁘게 앉히시고요. 여기다가 다시마 잎도 하나 올려놓고, 자, 일단 제가 무를 이렇게 했고요. 여기다가 진간장 하나, 둘 스푼 하고요. 고추장 반 스푼. 그런 다음에 무에다가 끼얹어 주세요. 물을 한번 먼저 끓일 거예요. 한 15분 정도. 자, 끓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무에다가 일단 양념한 물을 넣어서 이걸 한 소끔 끓일 거예요. 얘를 끓이면 얘가 한 15분 정도 있다가 생선을 넣으면 생선이 익는 시간하고 동일하게 같이 익어지거든요. 그래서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 고등어 무조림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일단 양파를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썰어주세요. 고추도 어서버섯 보시고요. 요새는 겨울이라 대파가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대파를 좀 많이 넣으셔도 좋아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을 붓고요. 여기다가 조금 전에 무를 할 때 진간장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진간장 한 스푼만 넣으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비린내 제거도 되고 고등어가 더 구수하고 맛있으라고 들기름을 좀 넣어요. 들기름 2스푼, 고춧가루, 설탕 한 스푼, 그다음에 마늘 듬뿍 하나, 생강청. 조금 전에 고추장을 무에다가 반 스푼 넣었는데 요게 맞아 반 스푼 넣겠습니다. 이게 보리고추장이거든요. 그래서 해놓으면 되게 국물이 구수하고 맛있어요. 자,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네, 이거를 처음 조림을 하시는 분들 항상 짜다 그러잖아요. 짤 때는 다른 거 없어요. 자꾸 확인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저도 늘 확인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음.
한번 잡숴보세요. 생강청이 굉장히 좋아요. 어떤가요?
그냥 심심하고 괜찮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이런 양념을 하다 보면 색깔에서 약간 간이 안 맞다고 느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한 스푼만 더 넣을게요.
네, 심해. 예.
네, 그래서 딱 보니까 색깔에서 이제 비주얼이 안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 아, 이렇게 보시면은 무가 이렇게 쓱 들어가요. 요 정도. 제가 15분을 익힌다 그랬는데 10분은 센 불에 하고 5분은 약한 불에서 살짝 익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을 잠깐 끄시고요. 이제는 고등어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 고등어가 들어가서 계속 너무 많이 무가 졸일 때까지 졸이면 고등어가 이게 생물이기 때문에 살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야채를 듬뿍 이렇게 쉬워요. 여기 다 된 거예요. 이거 다 된 거예요. 다른 거 없어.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해놓은 양념을 싹 젖어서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주세요. 먹음직스럽죠?
아유, 보기 좋습니다. 모양이 좋아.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양념을 붓고는 처음에는 센 불로 한번 끓이겠습니다. 자, 뚜껑을 덮고 끓여보겠습니다. 자, 지금 막 끓고 있는데요. 불을 제가 조금 줄이고, 일단 이제 지금부터는 중약불로 줄이셔야 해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아, 잘 졸이시고 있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항상 나중에 간을 또 한번 보라 그러잖아요. 요때 간을 한번 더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뚜껑을 열고 난 다음에는 뚜껑을 다시 닫지 마세요. 그래야 생선 비린내가 날아가요.
이제는 중약불로 은근히 푹 물러지게 졸이세요. 지금 거의 다 생선도 졸았어요. 졸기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졸기만 하면 정말 맛있어요. 어떠신가요?
아, 심심한 게 좋습니다.
그렇죠.
예, 예, 좀 졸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졸으면 돼요.
예.
네, 근데 여기에 왜 이렇게 국물이 맛있을까요? 제가 다시마 잎을 넣었잖아요.
아,
그리고 들기름이 들어가면 한결 그 뒷맛이 고소해요.
음,
그냥 고등어가 갖고 있는 그 생선에 아주 고등어 생선이 좀 맑지 않나요? 맛이? 흰살고기가?
네,
그런데 뒷맛을 입을 딱 다시면 구수하게 만들어요.
네,
들기름이. 이거 옛날에 배운 거야. 들기름을 넣는 거는.
음,
자, 네, 고추장하고.
고추장하고,
고추장은 이렇게 그 고등어를 먹었을 때 뜨는 맛이 안 들죠.
네, 네,
깊은 맛이 나요. 특히 보리고추장.
음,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고등어 조림이 다 완성되었는데요. 제가 불 끄고 한번, 고등어가 이렇게 머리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다시가 잘 나요.
음,
보세요. 하나도 고기가 흐트러지지 않았죠?
네.
그리고 무 좀 한번 볼게요. 무도 이렇게 잘 물렀어요. 그렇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무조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아주 무도 물렁하게 잘 됐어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